정말 여기는 특, 특별한 카페다.
방송장비.
특별한 카페.
어, 특별한 카페야.
여기 그냥
너네도 해. 응. 붕어빵.
우린 자리가 없어. 저, 저거를 놔두고, 저 지금 좀 탐나긴 했었는데.
어떤 게 이게?
그리고 이거 언니 다 만들어가지고 쓰는 건데, 어, 나 음료 만들기에도 막 일 년이 금방 가.
이거 다 만들었잖아.
이게 만드는 게 팥 찌는 기계 있고.
지금 이건 뭐예요?
뭐 단호박.
단호박.
갖고
그러니까 다 쪄서 일일이 으깨서.
이게 전부 껍질 벗겨가지고 다 쪄서 쪄서 만들었어.
찹쌀도 여기서 바로 빻아가지고.
빻아서 하는 거예요?
많이 따는데.
우와.
응.
김제 쌀 이런 거 하니까.
아이고 아까워라.
그러니까 사람들한테 말하기가 따뜻한 거예요.
그래, 그런 게 좋은 것 같아. 맞아.
안 그러면은 우리
이거 단호박. 고구마 아니고 단호박.
언니 고구마도 괜찮아.
고구마 있다 먹어봐. 고구마 맛있어.
찹쌀가루.
우리가 생산한 거기 때문에. 그러니까 김제시에서 생각할 때도 막 시장에 가서 보면
사서 하려니까 못 쓰겠더라고. 사서 하려니까 장사, 장사꾼 같아.
방송장비.
근데 그렇게 하려니까 그 장사꾼 같아갖고 못 쓰겠더라고.
목소리는 다 들어가고.
국산 안 하고 그렇게 하니까.
근데 막 재료를 하려고.
그래서 이제
보통 이게 파는 거는 되게 물 있잖아. 반죽도.
이건 묽으면 안 돼.
어.
질어갖고.
그 파는 거는 다 밀가루지.
그러지.
어.
그게 삼 년 걸렸어, 이거 만드는데. 삼 년 걸렸나?
레시피 나오기까지.
몇 년 걸렸지?
이제 횟수로는 삼 년인데.
그래, 쉽게 나오지 않아.
어, 그것도 아시잖아. 주전자로 해서 처음에 이거.
아, 제가 열판이구나.
응.
위아래.
아.
이거 주전자로 했다가 이제 이걸로 좀 바뀌었잖아.
어.
주전자 막 무겁고 팔이 아파서.
아니, 아니. 밑에서
다 들어가지.
이 자체가 열판이죠? 아니, 나는 돌리길래 저 바닥에서 열이 나오는 줄 알았어.
아니, 이거, 이거 자체 열이 다 들어가야지.
아, 바보.
응.
그치.
이게 또 여기 그 모악산 축제 때 갔었잖아요. 그러면 막 줄 서서 먹어요, 막.
받아먹고 번호표 받아가지고.
줄 서서 먹어요.
좋아요.
카페 하면 저거 두 개에 커피 뭐 이런 식으로.
네.
근데 지금은 뭐 소금빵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나오잖아요.
아, 소금빵을 하는데.
소금빵이 뭐 맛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.
안 맛있어. 한 번 먹고, 한 번 먹고 안 찾아.
너무 비싸.
그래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있지.
맛없더라고.
근데 뭐 사장님 여기서는 영업 더 그렇게 안 하시잖아요.
비싸서
하셔도 되는데.
언니, 근데 아니, 언니가 못 쉬어.
저거 이렇게 한 통 구워가지고.
카페는 어, 한번 열기 시작하면 내가 쉬는 날이 없어.
그래, 그래서 우리도 해놓고 하면은 이걸 하려고 했는데 우리 가끔 가다 어디도 한 가야 하고 누구도 만나야 하고 막 이러잖아요.
아유, 그리고 그게 늙어서 할 일은 아니지, 지금. 어? 이건 고구마.
떼돈 버는 것도 아니고.
근데 진짜 이런 재료로 만들어내서 이렇게 판다는 건 가격이 수지 안 맞아.
자유롭질 못하고 매여 있어서. 수지 안 맞는다더라고.
어, 그래서 언니 나가서 판매할 때 나는 아, 이거 어떻게 팔까 궁금해. 이 노동력이 장난 아니거든.
그러니까 이제
아, 나가서 가격 안 받고 그때는 이제 돈으로 이제 몇십만 원을 줘.
인기가 좋은
그래.
그것만큼 구워주세요. 처음 돈으로.
체험비로.
그러면 그것만큼만 가져가서.
얼마만큼 받으면 그것만 하면 끝.
응.